보령 해산물은 보령에만 있는 거 아니야?
장사 더 잘 되시는 거구만요? 놀러 와가지고 한번.
나이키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창피해.
아, 아서도 엄마도 밀리터리.
밀리터리. 맞아! 갈 수 있다!
물 많이 먹었네?
아니?
어, 엄마 이거 해.
물이 너무 안 깨끗하다.
근데 물이 엄청 온도가.
엄마, 내가 신기한 거 해줄까?
온도는 괜찮아. 어, 보여줘봐. 엄마 여기 잘 보이는 데서 찍게.
아하!
어! 야, 입 다물어야지.
없어.
저 보이지, 지금?
어.
조금 보이지?
소금이 보여?
없어. 와! 돌고래다, 돌고래.
아우, 멀미나.
아, 진짜 팔말도 안 돼.
멀미가 나는 거 어떡해?
엄마 저거 한다고? 와서 엄마한테 해지 마, 얼굴에.
다 땄죠?
어? 오케이. <laughs> 물에 빠지면 뒤로 누우라 그랬지, 그지? 가만히 있으면 돼, 이렇게. 받아, 받아, 받아. 우후!
계곡이 좋아, 바다가 좋아?
원래 다 좋은데 계곡이 더 좋아. 왜냐면 생물이 너무 없어, 오늘따라.
그래?
어, 무서워. 심해 생물이야.
안 들어갔는데!
어.
안 들어갔는데 그냥 밑에 그냥 그냥 싹, 싹 초록색깔 그냥 물이요.
너,
무슨 말로 하는 것보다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카메라 주세요.
우리 아들 잠 잘해.
해봐.
목욕탕 출신, 그지?
청주오천 출신?
저는 바다 출신입니다.
청주오천 출신 아닌가요?
아빠가 잠수하면은 귀에 물 들어간다는데 하나도 안 들어가요.
바다에서도 이 정도면 우리 아들 완전 물개구만. 잡아, 아빠 잡아. 여기 파도, 너 발 여기 안 대어서 아빠 잡아야 돼. 오, 파도 온다, 파도 온다, 파도 오면 잠수. 야, 숨도 오래 차고. 아니, 이거 숨차게 하지 말라고.
침착해.
호흡을 해, 호흡을 하고 해, 천천히.
침착해. 물, 뒤에 물 오는 거 갈게.
아, 이거 혼자 이거 난리 났네. 파도면 어떻게 해야 돼?
아우, 진짜. 같이 있지만 딴 세상.
아, 눈부셔.
전혀 뭐, 같이.
아!
어, 없어지다. 어.
오! 아!
다 만들었다, 듣고주지.
아서가 소라게를 잡았다고.
오, 개다! 꽃배기다, 꽃배기.
때리다!
아서 나타나가지고 다 도망간다.
귀여워. 여기다 풀어줄까?
어, 진짜.
아서야?
놓고 풀어주장.
아서가 게를 잡았습니다.
야, 개. 아서 이거 봤어?
우와! 어, 그거 봤어.
봤냐고, 이거.
아빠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예뻐, 잘가.
가고 싶은데 갈 생각이 없네. 갈매기씨, 저기요, 이불 빠지시나요? 아빠 손에다가 침을 다 뱉어서 아빠 손에 침이 아직도 있어 지금.
앞으로! 돌려줘!
여보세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세요.
안 자잖아.
아, 아빠 봐, 짐꾼. 근데 그러기엔 나도 짐꾼. <laughs>
그러니까 다 된 거예요? 갑자기.
씻고 나왔습니다.
어? 뭔가 이,
뽀송뽀송.
뭔가 이
뽀송뽀송한가요?
바다에 그게 있지, 느낌.
어, 나는 나이키. 아서도 나이키. 땡. <laughs> 아빠 바지는 어, 땡.
뭐야?
우리 어디 가고 있지요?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
깡정은 샀지만 다른 것도 사러 가고 있습니다.
뭔가, 뭔가 편의점 간다니까 좀 짠한데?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고 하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디 파냐고요? 편의점.
편의점.
<laughs>
또 질려버렸어.
그래?
뭐라고요? 바다 냄새가 질렸다고요? 우와, 엄청 진하게 나와.
우와, 그 위에 올라갈 수 있어.
버스킹 하는 거.
예쁘다.
아서야. 하나, 둘, 셋.
동영상 이거 다 알아.
울면 어떡하지? 아빠 넘어지게.
우와!
둘, 셋.
되게 빨개, 하늘.
우와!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먹었다. 우리 이제 자고?
내일 만나요. 뿅! 그냥 막 만지는 건데.
엄마 살 빠지라고 팔뚝 마사지하고 있습니다.
마사지 아닌데 말랑거려서.
엄마 뚱뚱한 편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닙니다. 중간편입니다. 말랑이를 살 필요가 없네.
말랑이 어디 있어? 너 없잖아.
여기 있잖아. 나 말랑이 옛날에부터 사고 싶었는데 안 사도 되겠어. 싶을 때마다 엄마 팔 만지면 되잖아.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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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러니까 인면놀이.
지금 무어를 잡았다고 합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장술이 뛰어난 방아개비. 예쁘죠?
또 무얼 잡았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부전나비인데 얘는
이제 풀어줄 건가요?
네, 불어줄 거예요.
살살 움직여서요.
그래서 어디 있어?
뒤 등에.
이거 꼭 하고 싶었어.
그게 뭐죠?
사마귀를 머리에 올기, 올리기 꼭 하고 싶었어.
썸네일 표정 해주세요. 썸네일 사막 이쪽으로. <laughs>
올라와요, 올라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